차관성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TIPS coin, K다이아몬드 코인 상장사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 팁스 플랫폼에 지금 어마어마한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요. 여기 차, 뭐 사진 자료 같은 거 여러분들이 계속 보시면 알지만 인도 십사억 명입니다. 인도 십사억 명이 지금 물밀듯이 이 팁스 플랫폼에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인도 플랫폼, 자, 인도 사람들입니다. 여기 홈을 한번 눌러볼게요. 지금 현재 시간 천오백오십사 명 지금 접속자고요. 자, 게시판에 글을 들어가서 보시면 지금 어제하고 오늘 사이에, 어제하고 오늘, 그러니까 지금 하루, 하루가 지났죠. 오늘은 지금 하루, 어, 이제 막 시작됐으니까 여기 이렇게 보시면, 자, 한번, 한번 보십시오. 이게 다 지금 외국 사람들입니다. 인도 사람들이에요. 인도 사람들이 지금 들어와 가지고 코인을, 팁스 코인을 지금 무제한 지금 채굴을 하고 있는데요. 한번 자료를 여러분들한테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 텐데, 자, 여기 보세요. 지금 전부 다 십사억 명입니다. 인도의 인구가 십사억 명이에요. 십사억 명이 하루에 지금 몇천 명씩 지금 회원가입을 해주고 있는데, 지금 어마어마한 일이 지금 터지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사람들은 이제 <laughs> 기득권을 지금 외국 사람들한테 지금 뺏기게 생겼어요. 자, 여기 한번 자료들 한번 보세요. 이렇게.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사리, 뭐 사진 자료 지금 엔에프티, 아, 이 코인 채굴하느냐고 지금 정신들 없습니다. 외국인들이에요. 십사억 명입니다. 십사억 명의 인구들. 자, 여기 보십시오. 이게, 이게 지금 전부 다 지금 외국인들이에요. 자, 일곱 시간 전이고요. <clears throat> 계속 자료들을, 이게 다 지금 외국 사람들 아니니까, 인도 사람들. 자, 이 자료들을, 자, 지금 제가 페이지 계속 보여드리죠. 자, 한국 사람들 어쩌다가 지금 한 명씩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 이제 기득권이 이미 대한민국 사람들한테 이제 인도 사람들한테 넘어갔어요. 이미 기득권 세력이 이미 넘어갔습니다. 하루에 포스트 채굴량이 지금, 어, 외국 사람들한테 완전하게 지금 넘어갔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계속 지금 클릭하고 있습니다.
자, 아, 이러다가 보니까, 아, 한국 사람들도 지금 이 별바다 하늘님도 그 기존 새로 들어오신 분이에요. 새로 들어오신 분인데 이렇게 한국 사람들도 이제 막 가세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게 돈이 된다라는 것을 이제 눈치챈 거죠. 자, 돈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오늘만, 그러니까 어제죠, 어제, 어제. 오늘은 이제 이십오 일은 이제 시작이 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자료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디로 갔어요, 이거? 아, 여기 있네요. 자, 어제 이십사 일하고 이십사 일입니다. 이십사 일하고 오늘이 이십오 일이니까 오늘 이십오 일이죠. 이제 시작한 지 몇 시간 안 됐습니다. 자, 어제하고 오늘만 지금 회원가입이 몇 명이다? 지금 삼천 명이 지금 목전입니다. 삼천 명. 삼천 명. 이제 삼십 명만 들어오면 이제 오늘 뭐 이십오 일 뭐 이제 시간이 몇 시간 안, 이제 시작된 지 몇 시간 안 됐잖아요. 몇 시간 안 됐는데 지금 벌써 어제하고 오늘만 이천구백칠십 명이 지금 돌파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가입일 나오죠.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오 일, 삼월 이십오 일. 이게 다 지금 외국 사람들이에요. 인도 사람들입니다. 인도, 네팔, 필리핀, 아, 이렇게 지금 사람들이 회원가입이 지금 정신없이 지금 되고 있어요. 하루에 회원 가입이 평균 천오백 명에서 지금 삼천 명 가까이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거예요. 자, 인도 십사억 명을 저희가 지금 집중적으로 공략하고 있잖아요. 인도. 인도 전 세계 인구가 칠십육억 명인데 인도 인구가 십사억 명 아닙니까? 그리고 저희 회원님 중에 지금, 아, 등대님이 또 일을 저지르고 있는데요. 등대님이 지금 중국, 중국도 십삼억 명 아닙니까? 아유, 아유, 아, 이거 지우면 안 되는데. 이메일 주소는 요거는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요거를 제가 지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어마어마한 일이 지금 인도에서 자그마치 십사억 명 아닙니까? 자, 십사억 명인데, 자, 십사억 명 중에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누차 말씀드리는 이야기잖아요. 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X죠, 지금. 트위터 X가 지금 이억 명이 넘습니다. 이억 명이 조금 넘어요. 여기에다가 유령 회원 빼면은 이억 명이 안 되죠. 근데 육십육조를 주고 매수를 한 거 아닙니까? 기업의 가치가 천칠백조가 넘습니다.
트위터 X의 가치가 지금 천칠백조가 넘어요. 이게 PER을 계산하는 경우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어마어마한 플랫폼이, 이게 플랫폼 사업의 매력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인도가 자그마치 십사억 명 아닙니까? 십사억 명에 매일 천오백 명에서 지금 삼천 명씩 지금 가입이 되고 있어요. 여기 지금 이 팁스 플랫폼에. 그러면 인도 인구의 칠분의 일만 먹어도, 인도 인구의 칠분의 일, 지금 이 추세로 가면은요, 이 추세로 가면 이게 회원이 지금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게 입에서 입으로 지금 소문이 나, 지금 소문이 나는 거거든요. 구전으로, 구전으로 지금 인도 사람들한테 지금 이게 퍼지고 있는 거다. 퍼지고 있는데, 자, 이억 명만 가입을 해준다라고 해도, 어, 지금 얼마입니까? 아까 제가 얘기했죠. 천칠백조가 넘는다고요. 기업의 가치가. 그러면 지금 이 TIPS coin, TIPS 팁스 코인의 가치가 얼마겠습니까? 한 주당 삼백만 원이 넘어갑니다. 한 주당 삼백만 원이 넘어가요. 자, 이 트위터에, 트위터에 이억 명 가치가 육십육조 주고 매수를 했으니까, 자, 보통 기업을 인수를 할 때요, 최소한 열다섯 배. 자, 미국 같은 경우는 이십칠 점 오 퍼센트를 쳐줍니다. 그러면 칠십, 자, 육십육조를 주고 매수했으니까 육십육조에 이십오 배만 쳐도 돈이 얼마입니까? 천칠백억이 넘어요. 기업의 가치가. 그런데 지금 이 팁스 플랫폼에 지금 회원이 하루에 지금 이천 명에서 삼천 명씩 가입이 돼준다니까, 기하급수적으로. 자, 이러면서 저희가 지금 또 누구를 노리고 있다? 중국을 지금 공략하고 있습니다. 중국. 자그마치 십삼억 명이 넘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가입이 되면은요, 이 팁스 코인의 미래 가치가 얼마나 오르겠습니까? 팁스 코인의 미래 가치가. 자, 오늘, 아, 이것도, 아, 이렇게 지울게요. 그래서 오늘은 인도 이 십사억 명의, 자, 인도 십사억 명입니다. 상위 일 퍼센트 화이트 칼라가 지금 들어와가지고 코인을 채굴하고 있는데 사진 엔에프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매달 저작권을 받는 거예요. 이 팁스 플랫폼은요. 이 팁스 플랫폼은 사진 엔에프티 입니다. 어마어마한 기술력을 갖고 있어요. 자, 이 기술력이라는 게 바로 뭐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자, 팁스 플랫폼입니다. 자, 이 팁스 플랫폼은요, 여기 보시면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자, 오른쪽에 보시면 전 세계어가 전부 다 언어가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한국 사람들은 한국어로 보지만, 자, 인도 사람들은 인도어로 보고요. 몽골 사람들은 몽골어로 지금 보, 어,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팁스 플랫폼은 전 세계인들을 상대로 제가 만든 코인입니다. 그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이 기업의 가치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이 팁스 플랫폼, 자, 여기 보시면 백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 칠월 달에 상장될 거예요. 자, 팁스 코인입니다. 이쁘죠? 그죠? 자, 팁스 플랫폼. 자, 사진 엔에프티. 자, 여기에 사진을 찍어가지고 올리면, 어, 저작권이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더리움으로 내 사진을 찍어가지고 올리려고 하면, 올리려고 하면 이런 사진을 여러분들이 오픈시 마켓에 사진, 이게 만약에 내가, 이, 내가 그린 그림이에요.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픈시에다가 등록을 하려고 하면 이더리움으로 사진 한 장당 오만 원에서 십만 원씩 들어갑니다. 그러면 오만 원씩 십만 원씩 들어가지고 백 장이면 돈이 얼마예요? 이거 갖고 여러분들이 사진 저작권 해가지고 저작권료 받을 수 있겠어요? 수익타산이 나옵니까? 안 나오죠? 이 팁스 플랫폼은 여러분들이 여기에 들어오셔가지고 사진을 찍어가지고 올리면 코인도 채굴되고요. 이 팁스 플랫폼에서 좋은 사진을 선정을 해서 이 팁스 플랫폼의 저작권으로 등록을 합니다. 그러면 이게 이 사진의 주인공과 팁스 플랫폼의 수익 사업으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인도 사람들이 지금 물밀듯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인디아 이렇게 지금 나오잖아요. 자, 인도의 신입니다. 자, 인도, 인도 사람들 보세요. 자, 인도 사람들이 여기 들어와가지고 지금, 자, 상위 일 퍼센트 사람들이 지금 들어와서 지금 코인을 채굴하고 있, 있기 시작을 했어요. 여기 지금 인도. 자, 이것도 빈민층, 불가촉 천민이 지금 사진 찍어가지고 올린 거예요. 내가 이분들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동남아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 동남아에 자그마치 사십억 명이 사는데 하루 일 달러의 목숨 걸고 사는 사람들이 사십억 명입니다. 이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제가 팁스코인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사진 자료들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자, 사진 엔에프티입니다. 자, 구글에서 이걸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구글에서. 자, 상위, 자, 인도 사람들 보십시오. 이 사람들 상위 일 퍼센트예요. 상위 일 퍼센트 되는 벌써 딱 봐도 벌써 얼굴에 상위권에 부유층에 사는 사람이라는 거 벌써 딱 나오잖아요. 얼굴에서 벌써 나타납니다. 저런 사람들이 뭐가 할 일이 없어가지고 이 팁스 플랫폼에 들어와가지고 사진을 찍으면서 코인을 채굴하겠습니까? 여기 보세요. 예, 젊은 친구들 분명히 대학교 아마 인도 그 인도 아, 유명하잖아요. 교육열 어마어마합니다. 대한민국의 연세대학교, 서울대학교는 잽도 안 돼요. 잽도 안 되는 인재들만 모여있는 이 대학생들이 와가지고 이 코인을 채굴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입에서 입으로 막 전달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잖아요. 하루에 지금 삼천 명 가까이가 지금 가입하고 있다고. 이 팁스 플랫폼 K다이아몬드 코인이 돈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자, 여기 인도 사람들 들어와가지고 사진 찍어가지고 지금 코인 채굴하는 거 보세요. 이러면서 앉아가지고 지금 이 빈민층 한 대까지 이게 지금 전달이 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기하급수적으로 지금 늘어나고 있어요. 이 사람 벌써 눈에 이 얼굴 보세요. 이 돈이 붙었잖아요. 자, 보십시오. 자, 이게 이 어마어마한 일이 지금 이 팁스 플랫폼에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이거 지금 네팔이거든요. 이 친구는 누가 봐도 네팔 사람이에요. 그 지금 막 이 팁스 플랫폼이 전 세계적으로 지금 퍼지고 있대. 이게, 이게 불과 한 달 사이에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지금 한 달 사이에. 하루에 삼천 명이 넘게 가입을 하고 있어요. 어? 어마어마한 거 아닙니까? 자, 여러분들은 미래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이 인도 사람들이 자기 사진 찍어가지고 올리는 거 아니에요? 상위 일 퍼센트 누가 보더라도 인도에서 가장 잘 사는 사람들이 앉아가지고 뭐하러 이 팁스 플랫폼이 들어와서 지금, 지금 사진 찍어 올리면서 인스타그램에 지금 홍보하고 있겠습니까? 돈이 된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이 팁스 플랫폼 이거 돈이 되겠구나. 아, 자, 인도 사람들 지금 이 지금 가장 높은 이 고학력을 갖고 있는 의사들 아니에요, 의사들. 어마어마한 일이 지금 이렇게 지금 퍼지고 있습니다. 자, 인도 사람들.
이런 불가촉천민, 아, 이런 분들을 제가, 아, 가난해서 구제하기 위해서 지금 이 일을 지금 시작하고 있는데요. 어, 인도의 엘리트층들이 움직이기 시작을 하면서 이제, 어, 인도라는 나라는 이렇게 피라미드식으로 해가지고 우리나라 옛날에, 어, 뭐, 어, 노예가 뭐 쌍놈이 있고 양반이 있듯이, 어, 아직은 인도라는 나라가 그렇잖아요. 이 상위권에 있는 이 엘리트층들이 지금 이 팁스 플랫폼을, 팁스 코인을 지금 코인을 채굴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사진 엔에프티 여러분들 제가 얘기하잖아요. 사진 엔에프티 주인이 없습니다. 지금 무주공산이에요. 유튜브와 구글이 지금, 지금 준비하고 있다니까요. 제가 이 영상물을 올려드렸잖아요. 자, 참 이쁘죠? 그죠? 어. 자, 이런 사람들이 들어와서 인도 사람들이 지금 여기 지금 큐 유 알 와이 여기 엠 씨 케이 해서, 아, 참 사진 이쁘죠? 절경이. 자, 이렇게 젊은 친구들이 들어와서 지금 코인을 이렇게 무섭게 지금 찍어대고 있습니다. 구글이 유튜브가 준비하는 세상입니다. 사진 엔에프티 저작권. 자, 여기 보세요. 이 젊은 친구들, 인도, 아, 결혼하는 문화인 것 같아요. 이 친구가 자기 여자친구하고 이 결혼식 하는 장면을 사진을 찍어가지고 이렇게 들어와서 열심히 지금 코인을 채굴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 거의 뭐 중상급 이상의 사람들이 지금 들어와서 이거 보세요. 여기 인스타그램 하듯이 찍어가지고, 자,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엘리트 아닙니까? 누가 봐도. 지금 대단한 일이, 야, 지금, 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미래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이 팁스 플랫폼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아, 그런 가치가 있는 코인이 되게 될 겁니다. 자, 여기 보세요. 얼굴 얼마나 깨끗합니까? 벌써 얼굴에 벌써 이 얼굴 마스크를 보세요.
무진장 똑똑한 친구들 아니에요. 인도 대학교에 제가 보기에는 아마, 아, 어, 천재 상위 일 퍼센트에 들어가는 인도 교육열 어마어마하잖아요. 인도의 공과대학만 졸업하면 그 집안에 잔치가 벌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 동네에서 잔치가 벌어지잖아요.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모든 씨이오들이 다 이 인도 천재들 아닙니까? 어, 이 친구가, 이런 젊은 친구가 인도의 이 공과대학에서 최고 수재 소리를 듣는 친구가 뭐 할 일이 없어가지고 tips 플랫폼에 들어와서 코인을 채굴하겠어요. 그죠? 머리가 잘 돌아가는 거예요. 이미 돈이 된다라는 거를 알고 있는 겁니다. 야, 이 tips 플랫폼 이거 돈 되겠다. 어마어마한 플랫폼이 되겠구나라는 것을 이미 눈치를 깐 겁니다. 그래서 인도에 지금 사람들이 기하급수적으로 지금 밀려 들어오고 있는 거 아니에요? 밀려 들어오고 있는 거. 여러분들은 미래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 어, 게시판에 이렇게 다시 들어가서 보시면은요. 자, 여기 보시면 이게 다 지금 인도 사람들이 아니에요. 들어와서. 자, 보십시오. 여러분들은, 어, tips 플랫폼으로 인해서 훗날 이 tips coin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엄청난 재산을 아마 만들게 될 겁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이 tips 플랫폼은요, 엄청난 기술력을 갖고 있습니다. 사진 엔에프티, 인공지능으로 전부 다 잡아내는 거예요. 인공지능으로 전부 다 잡아내서 이거를 저작권자가 누구다라는 것을 입증을 해주면서 이제, 어, 이 사진 엔에프티 여러분들 왜 돈이 되는지 모르시죠? 자, 블로그 포스팅 할 때, 그리고 카페 썸네일, 그리고 유튜브 썸네일 만들 때, 그때 전부 다 이제는 저작권료를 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작권이 없는, 내가 저작권으로 썸네일을 만들 수 있는 자료가 없으면 나중에 돈 주고 다 써야 돼요. 자, 저희 tips 플랫폼은 이런 어마어마한 모든 사진을 인공지능으로 잡아내서 이 tips 플랫폼에 저작권으로 등록을 하고 돈이 되는 거는 전부 다 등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저작권자하고 수익을 쉐어하는 그 값어치도 어마어마한 돈이 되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 앞서 이야기했듯이 자그마치 십사억 명의 인도인들이 여기 들어와서 이억 명만 회원으로 가입을 해준다라고 해도 천칠백조의 가치가 있습니다. 근데 이 tips coin 채굴한 거 한 주의 가치가 지금 얼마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미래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